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를 읽어준 남자 슈콘입니다. 5월 13일 비트코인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틀 전에 업비트에 많은 코인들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런 장을 우리가 스머프장이라고 하는데, 스머프장이란 무엇이냐? 업비트 기준으로 꼴찌 코인이 한 마이너스 24%부터 어떻게 위로 20, 20, 아니, 24, 20, 18, 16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 파란색이 되었을 때를 우리가 스머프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자, 스머프장 때 그 다음 날은 거의 풀매수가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매번 그러죠. 슈코님, 이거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 풀매수 들어가야 되나요? 풀매수 들어가는 타이밍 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어제 같은 타이밍인데, 그래서 저도 어제 급하게 자금을 좀 투입을 해서 어제 매매를 했었고, 네, 그걸 갖다 이제 수익으로 거둔 거를 다른 코인을 좀 살리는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도 이제 수익이 중요하지만 다른 코인들을 이제 살리는 게 그게 1차적인 목표를 삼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게 과연 찐반등일까 아닐까가 더 중요하죠. 자, 찐반등인지 아닌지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는요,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있어요. 힘은 어디까지냐? 4,200만원 초반대까지는 가능합니다. 거의 한 4,200선은 가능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과연 어느 타이밍까지 가능하냐? 언제까지 가능하냐? 네, 오늘 밤이나 새벽까지는 가능한데 가다가 꼬꾸라질 수가 있어요. 꼬꾸라진다라는 건 뭐냐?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현재 지금 이렇게 다 빨간색으로 들어왔잖아요. 자, 빨간색으로 들어왔을 때 우리가 파파 스머프장이라고 하는데, 그 스머프 캐릭터 중에서도 머리 저기 빨간색 머리 있거든요. 예, 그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 이름이 파파 스머프입니다. 자, 이렇게 1등 코인이 50% 이상을 싸줬을 때는요, 1차 매도짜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슈코님, 저는 아직도 마이너스 10%인데 매도를 해야 될까요? 만약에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네, 매도를 해야죠. 1차적인 매도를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10% 같은 경우는요, 거의 절반을 그냥 손절을 쳐야 돼요. 절반을 손절을 친다고 하면 마이너스 5%만 손절을 치는 겁니다. 나머지 5%는 그냥 홀딩으로 가시는 거고요. 그러면 저는 마이너스 20%인데 20%는 어느 정도 손절을 해야 됩니까? 마이너스 20 같은 경우는 한 20에서 30은 쳐야 되고요. 마이너스 30 이상들은 손절치기는 좀 어려우실 건데 그분들은 5에서 10% 정도는 치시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 아까도 제가 이제 비트코인이 4,200 원화 기준으로 4,200만 원대까지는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지금 올라간들 만약에 디센트럴랜드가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올라가면 약 1,800원까지는 가능한데 이게 쉽게 올라가지는 못해요. 분명히 올라가더라도 꼬꾸라집니다. 예. 상단에서 조정을 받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다시 팔았던 코인으로 다시 재매수를 해서 평단가 조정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이게 손절이라는 게 이게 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매매 트레이닝이 안 되신 분들은 이게 겁이 나요. 어처구니 없이 그냥 막 다치는 게 아니라 들어가 있는 그 시드에서 커트 하실 수 있는 그 퍼센테이지를 잘 계산을 하셔야 돼요. 막무가내로 막 치는 게 아닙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이 하락장에서 손절 치시는 분들인데, 이 하락이 됐을 때는 추세선이 깨졌을 때는 손절을 쳐도 되지만 하락이 지속될 때는 손절을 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추세선이라고 한다라면 삼각 수렴에서 거기서 자리를 이탈을 하면 손절을 쳐도 되지만 이 하락이 됐을 때는 손절을 못 칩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반등이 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그게 며칠이 됐던 몇 개월이 됐던 기다리셔야 돼요. 언제까지? 이렇게 업비트 기준으로 빨간색이 다 들어왔을 때, 이 파파스머프처럼 이렇게 다 들어왔을 텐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 업비트 기준으로 이게 빨간색이 다 들어오긴 했는데 그럼 몇 프로 정도가 되어야지 이거 파파스머프라고 하나요? 1등 코인이 50%를 찍어줘야 됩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등 코인이 50, 2등 코인이 한 3, 40%, 3등 코인이 한 20, 그 다음에 밑으로가 뭐 18%, 16%. 바로 하루 만에 나왔어요. 예, 저는 한 2, 3일 후에 나올 줄 알았는데 바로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예, 지금이 1차 손절 라인이고요. 수익이신 분들은 익절 1차 물량을 털어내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반대로 제가 그러면은 만약에 디센트럴랜드를 들어갔다라고 칠게요. 예를 들어 1,100원에. 그럼 지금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를 익절을 봐야 되나요? 올라갈 때마다 물량 다 털으셔야 돼요. 계속. 예. 올라갈 때마다 10%, 그 다음에 또 20%, 30% 해서 거의 최종 단계에 올라왔을 때 거의 뭐 지금 이제 올라오면은 뭐 1,600원이면 거의 끝나겠죠. <laughs> 그냥 여기를 맥시멈으로 잡고 물량을 한 10% 정도를 남겨놓고 다 털으셔야 됩니다. 왜냐? 새롭게 자리를 잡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게 아직 찐반등인지 진짜 반등인지는 알 수는 없는데 잘 보세요. 여기서 올라오더라도요, 4200을 못 뚫, 4200선을 강하게 못 뚫지를 못하면 무조건 우리는 얼마를 봐야 된다? 3천만 원을 보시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아직 여기 밑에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비트코인이 여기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4천만 원에서 4,300에서 4,000에서 4,300 와리가리를 치겠죠. 치다가 악재가 터지면 바로 3천만 원으로 다시 음봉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뭐 기나긴 또 한 1년 반 정도의 또 장투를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올 겁니다. 당연히 여기서 지지를 해줘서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언제나 보수적인 입장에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는 것 꼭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마이너스 30%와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70%들은요, 지금 이게 올라오더라도 감흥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손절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특히 마이너스 50% 이상 분들은 아직 더 기다리셔야 돼요. 마이너스 50%이신 분들은 손절이 아니라 <clears throat> 자금을 더 투입을 하셔갖고 나중에 물타기 전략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차트 분석은 해드리겠고요. 저녁 때 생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슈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